자, 그러면 문제를 오엑스 문제 보겠습니다. 음, 일 번. 어, 개업공인중개사가 부당한 이익을 얻거나 제삼자에게 부당 이익을 얻게 할 목적으로 거짓으로 거래가 된 것처럼 완료된 것처럼 꾸미는 등 시세 부당 영향을 줄 우려가 있거나 그 행위를 했다면 절대적 취소에 해당이 된다. 길죠? 어? 자, 긴데 어, 일단 이게 무슨 행위예요? 금지 행위예요. 이게. 금지 행위면 두 문자를 다 땄잖아요. 이게 어, 조문으로 한다 그러면, 법조문으로 한다 그러면 삼십삼 조 제일 항 제팔 호예요. 그러면 매무, 수거, 증직, 쌍탈, 시단 할 때 이게 시자야. 일명 시세 교란 행위예요. 근데 이 개공이라고 그랬죠? 맨 앞에 지금. 개공이 위반했다 할 때 절취입니까? 아니죠. 뭐예요? 상대적 취소지. 틀렸어요. 그래서. 그 다음에 이 번이죠. 자, 개업공인중개사가 단체를 구성했다. 단체 구성원 이외의자와 공동중개를 제한하는 등 행위를 했다. 이게 시단의 단자지요. 그럼 삼 년 동안 삼천에 처한다. 맞죠? 아, 맞아요. 삼 년 동안 삼천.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의 안내문 등 온라인 커뮤니티 이용해서 중개 대상물이 되어 시세보다 현저하게 높게 표시 광고하도록 하는 등의 또 특정 개공한테 중개를 제한한다 등의 행위를 했다면 이것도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한다. 맞죠? 맞아요. 그것도. 아까 이게 안정고 할 때 안 짜죠, 이거? 음. 그 다음에 이제 삼 번. 아, 했구나. 사 번. 등록, 어, 봐요. 등록관청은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교란 행위 신고센터를 설치할, 운영할 수 있다. 틀려, 그쵸. 이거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설치 운영한다니까요. 등록관청이 하는 게 아니고. 그런데 워낙 바빠서, 어? 바빠서 그분이 직접 못한다니까? 뭐 또 맡겨놨어요. 어디다가? 음, 한국부동산원에 맡겨놨잖아요. 한국부동산원에다가. 신고사항이 뭔데요? 신고할 행위가? 어, 금정에서 아까 이제 시단 안정고 그거에 따라서 했죠. 신고할 때 말로 안 돼요. 그죠? 문서로 갖다 내야 되지. 어, 인터넷 되지만 물론. 거기다 뭐 뭘 써놔야 되죠? 거기다가? 아까 한 거, <laughs> 아까 한 거. 어, 아까 했어. 어. 인발증참 그랬어요. 그죠? 아까? 인발증참 그랬잖아요. 음, 아까 했어요. 신고, 이제 이렇게 신고를 합니다. 그럼 센터에서 뭐 접수하고 다 하겠죠. 그죠? 그럼 이제 센터에서 말이에요. 시도지사 등한테 조사해와 이런다고요. 그럼 조사해 왔겠죠? 며칠 내 센터 통보한다고?
완료일부터 십 일 내에. 센터는 그걸 국장 제출하죠. 언제까지? 매월 십 일까지. 그래서 날짜는 음, 십 일밖에 없었어. 근데 신고 들어왔는데 어? 이런 경우면요. 이거 안 해. 그냥 종결해버려요. 이거. 신고 뭐 처리 안 하고. 물론 국장 승인은 어떻게 거쳐야 돼요? 어떤 경우지? 에, 두 번째가 거보다중 그랬었어요. 신고사항이 거짓인 경우. 그죠? 보완해와라. 그런데 안 해온 경우. 근데 신고 처리한 걸 또 신고했어. 다시 신고한 경우. 그리고 어, 수사 중에 있거나 재판에 계류 중인 경우 그랬죠. 거보다중 그랬잖아요. 그 외우시는 거라니까. 제도가 왜 신설됐다니까 그게 다. 그런 거였었어요. 됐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오 번. 자, 중개보수의 금액 산정 시 보세요. 임대차 계약 월차임이 있는 경우 월 단위 차임액에 백을 곱한 금액과 보증금을 합산한 금액으로 한다. 다만 그 가액이 오천만 원 이하이면 월 단위 차임액에 칠십을 곱한 금액에 보증금을 합산한 금액으로 한다.
X 이하가 아니고 미만.
그렇지. 그죠? 어, 틀렸어 이거. 오천만 원 미만이면 그래야지. 이하가 아니고. 그게 중요한 핵심이라니까요. 오천만 원 미만. 육 번. 자, 주거용, 주거, 어, 주거용 오피의 경우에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로 입식복, 화장실 등등이 설치되어 있다면 매매 교환은 거래금액의 영 점 오, 임대차 등의 경우면 거래금액의 영 점 사이 내에서 개공과 의뢰인 간 협의로 결정한다. 맞죠? 맞아요. 맞아요. 그 다음에 칠, 팔, 구는 오늘 안 했거든요. 일단 이렇게 할게요. 다음 주에 할 거니까, 아니, 참, 내일 할 거니까. 어, 협회 건데, 에, 이건 이제 그 내일 할게요. 어쨌든 칠 번 협회는 개공 삼백 인 이상 발견돼서 정관 작성 서명 날인 후에 회원 육백 명 이상 참석한 것에서 가로 열고 서울에서 백, 시도에서 이십. 자, 일단 날짜, 아니, 저 인원수 네 개예요. 그죠? 삼백, 육백, 백이십. 이건 외우시는 거거든. 그거 오 맞아요. 그리고 이제 숫자가 중요해서 만든 문제예요. 이거는 삼백, 육백, 백이십. 그건 암기하셔야 되거든. 그 다음에 이제 설명드릴게요. 나중에 내일 팔 번 협회 운영위원회 위원 중 협회 회장과 이사회가 임원 중 선임한 사람 숫자는 삼분의 일 이하로 한다. 이게 틀린 거거든요. 요거는 삼분의 일 미만으로 한다 그래야 돼. 내일 설명드릴게요. 이거는 수업할 때 미만으로 한다. 그 다음에 이제 구 번, 그 중요한 문장이거든요. 아주 잘 나오는 문장인데 시험에서 국토부 장관은 공제사업에 대해서 개선 명령권 행사할 수 있는데 어, 업무집행 방법, 예탁기간, 정보 가격이 변경과 거기다 변경 동그라미, 변경 동그라미요. 그다음 불건전 자산에 대한 적립금 보유, 보유 동그라미. 그다음 가치가 없다고 인정되는 자산의 손실 처리, 손실 동그라미 등 명할 수 있다. 맞아요. 맞고 그건 외우셔야 되는 거야. 변경, 보유, 손실.
이 문장 아주 시험에 거의 단골이에요. 이거. 변경 보유 손실 외우시는 거라고. 변경 보유 손실을 명할 수 있다. 이건 내일 설명할게요. 그죠? 어, 내일 하면 되겠어요. 자, 내일 주말이긴 한데 에, 설 연휴 때문에 이제 부득이 수업을 해야 돼서 죄송하고요. 내일도 중요한 게 엄청 많아요. 그죠? 내일 할게. 아주 중요한 게 많으니까 내일도 빠지시지 말고 가급적 수업을 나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수고하셨고요. 내일 이제 이어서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